세상을 위해서 정성껏 강의하는 강사 노동일 인사드립니다. <laughs> 못하는 좀 작죠? 제가 세상을 하나요? 진성 국민학교, 제가 다닐 때 국민학교였어요. 국민학교 졸업을 했고 문산중학교를 졸업했고 대학교는 제가 식품영양학을 전공을 했는데 또 사회복지가 공부를 하고 싶어서 사회복지 또 정규 대학을 갔습니다. 2년은 어디서 다녔나? 한국국제대학. 제가 마이크, 이게 마스크 풀겠습니다. 무공해, 오늘 화장도 안 하고 무공해 강사 이래도 예쁘죠? <laughs> 화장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민낯입니다. 제가 그래서 그 한국국제대학은 제 또 동생이 학과장을 했어요. 사회복지 쪽으로. 그래서 또 한국국제대학을 또 2년을 다녔다는 거 아닙니까? 4년을 또 사회복지로 공부해서 우리 어머니들 마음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예, 박수는 좀 세게. 박수 누구 외칩니까? 더 세게, 더 세게. 예, 예. 우리 손에는 17,000개의 헬이 지나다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제2의 뇌라고 합니다. 박수는 내 건강을 위해서 힘차게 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울산에서 왔어요. 또 집은 정선에 있습니다. 강원도 정선. 아이고야, 전국을 다닙니다. 제가 홍락원 처음 왔어요. 강의 이제 섭외가 제가 많이 들어옵니다. 많이 들어오는데 고향은 돈을 떠나서 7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어머니가 지금 GT 88입니다. 지금은 진주로 이사가 진주 계십니다. 고향이라 우리 어머니 보러 온 거지 제가 돈 벌러 간 거 아닙니다. 돈 벌러 오면은 제가 오겠습니까? 네, 그래서 진주에서 강의가 들어오면은 제가 첫 번째로 잡습니다. 오늘 제가 운동화만 신고 왔네요. <laughs> 힐도 안 신고. 제가 홍락원은 처음 왔어요. 예쁘죠? 예. <laughs> 역시 우리 고향 어머니들은 달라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작사 작곡한 노래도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제가 마지막에 불러드릴게요. 여러분, 어머니 옆에 이제 친구분 한번 보세요. 마주 보세요. 마주 보세요. 마주 보고. 친구야, 행복덩어리 너를 만났어. 밥맛이 난다. 친구야, 인맥부자인 너를 만났어. 인맥부자, 사람부자. 인맥부자인 너를 만났어. 살맛이 난다.
어쨌거나 어쨌거나 밥맛이 나고 살맛이 나야 됩니다. 인생은 맞죠? 인생 별거 없죠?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최선을 다하고, 응? 칭찬해주고 인사하고 웃어주고 그때그때 해야 돼요. 아끼면은 뭐 된다, 똥 된다. 지나고 난 시간은 얼마 전에 보니까 어떤 분이 나훈아, 어머니들 나훈아 좋아하시잖아요. 나훈아 동영상을 하나 보냈는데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는 부려서 무엇하나 인생 일장 춘몽인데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니가 너무 릴리리야 릴리리야 니가 너무. 아이고 우리 어머니 입술도 어찌 이리 예쁘노. 나는 입술에 핑크색 이리 예쁜 어머니 처음 보네. 아이고야 세상에. 어머니들 이렇게 오시면은 옆에 친구 보고 칭찬을 한마디씩 해줘야 돼. 한마디씩. 아침에 오느라고 일찍 밥 드시고 진지 드시고 오신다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옆 사람 보고 내 칭찬 한마디씩 합니다. 보세요. 마주보고 마주보고 마주보고. 아이고 니는 어디서 머리를 이렇게.